자, 왼쪽 분이 작가님이시고 오른쪽 분이 연출자분이십니다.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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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웃을게요.
예. 저 왜 그 많은 작품 중에서 이 작품을 연출하시게 되셨어요?
어, 그, 일단은 뭐, 첫 번째는, 어, 그 작품들 중에서 가장 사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서, 그러니까 캐릭터가 가장 드러나는 작품이었어요. 그래서 비록, 어, 드러, 어, 나오는 사람은 세 사람밖에 안 됐지만 가장 그, 그 캐릭터 자체의 어떤 히스토리가 굉장히 정확했고, 그다음에 진진했고, 그다음에 굉장히 그 진지했어요. 그래서 그러한 이야기들을 좀 해야지 깊이 있는 작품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. 그래서, 어, 첫 번째로 골랐고요. 그다음에 이제 뭐 두 번째로는 이제 저랑 또 작업하고 싶어하는, 작업, 제가 또 작업하고 싶고 그런 배우들이 또 같이 있어 주었는데 이 작품하고 잘 맞을 것 같아서 저는 이제 또 염두에 두고 골랐죠. 예.
저기 그러면은 <laughs> 작가님은 이 작품 하실 때 무슨 그러니까 어, 그러니까 <laughs> 뭐라고 해야 되지?
네.
작, 작품 이걸 쓰실 때 뭘 무슨 생각을 하시면서 쓰셨어요?
그냥 좀 이렇게 위로를 해줄 수 있는 작품을 썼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제일 처음에 있었던 것 같아요.
무슨 위로요?
<laughs> 그러니까 이렇게 자기 상처 안에 갇혀서 이렇게 움직이지 못하는 사람들을 서로서로가 위로해주면 조금 더 회복이 가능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
그리고 어,
아니 뭐 아까 부연 설명을 하다 하, 하자면은 어, 그 이제 뭐 재미있고 또 우스꽝스럽고 상황이 아주 독특하고 그런 작품들도 있었어요.
예.
그런 작품들은 이제 요즘 많이 이제 유행처럼 번지고 있는 그런 작품이고 형식이고, 그런데 이제 조금 더 이렇게, 어, 사람의 이야기를 좀 깊게 들어가서 진지하게 캐묻는 어떤 질문을 던지는 작품은, 어, 이 김슬기 작가 작품이 아니었나, 저는 이제 또 그렇게 생각했고, 개인적으로도, 어, 마음이 들더라고요. 그 작품 자체가 취향이 또 맞을 수도 있었던 것 같고. 예.
저기 그럼 혹시 이게 본인의 이야기를 쓴 건가요? 아니면 무슨 경험담이나?
그런데 경험담만을 가지고서 작품이 되진 않잖아요. 제가 겪은 것들이나 간접적으로 들은 것들을 이렇게 조합을 해서 만드는 거지 완벽하게 제 얘기라고 말씀드릴 순 없는 것 같아요.
아, 그리고 혹시 작가님 같은 경우에는 작가님 치고는 되게 미인이라는 소리를 <laughs> 들으, 들으실 것 같은데 그럴 때 막 어떠세요?
아, 감사합니다. 굉장히 부끄럽고 어딘가로 숨고 싶은 <laughs> 기분이에요.
들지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.
예, 그리고 저 혹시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이, 이게 토너먼트식으로 진행되잖아요. 그래서 혹시 이 작품이 일, 일 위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지.
아니, 저는 일단, 아니, 선생님 말씀하세요.
아니야, 자기 먼저.
아니, 저는 제 작품 제가 쓴 것만으로는 너무나 많이 부족하다는 생각을 하는데 선생님에 대한 되게 신뢰가 있어서 제가 애초에 썼던 것보다는 <laughs> 아니, 아니에요.
떨어지면 이제 내 탓이야.
그런 뜻이 아니라 그, 네, 제가 처음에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좋은 무대가 나올 거라는 신뢰가 있어요.
<laughs> 아니, 농담이야. 음. 물론 경영이니까 욕심을 내볼만 하죠. 내, 어, 내년에 또, 어, 하-, 뽑히면 내년에 더 잘 좋게 만들어서 내놓을 수가 있으니까. 어, 그런데 이제, 어, 이 작품이 저한테 오고 배우들한테 가서 숙성되는 시간이 경제적인 어떤 시간이 있잖아요. 가장 필요한 물리적인 시간이 사실은 제 작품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이 쫓겼어요. 어, 그래서, 어, 이, 그걸 채워보려고 노력을 하죠. 하지만 사실은 경연의 목적은 아니에요. 저희가 지금 목, 목표는 오히려 이 작품이 제대로 돼서 이 작품 자체가 관객에게, 어, 본래 의도하는 그 메시지가 그대로 들어와서 관객이 사랑해주는 그런 작품이 돼서 영원히 남았으면 그렇게 사실은 목표지, 뭐, 뭐 우리는 일 등을 해야 돼 뭐 이런 생각은 지금은 안 갖고 있고요. 뭐 감사하게 잘 나와서 우리도 기분이 좋고 관객들도 얻어가고 그리고 그것들이 보기에 이제 좋아서 일, 일 위를 한다면 뭐 좋겠죠. 그런데 이제 저희는 조금 더 이 캐릭터들의 그 캐릭터들이 좀 우리 주변에 수, 많이 있는, 음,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에 대한 어떤 우리의 시선이 거기에 새롭게 조명될 수만 있다면 저는 뭐 좋다고 생각을 해요. 그 점이 목표입니다, 저희들한테는.
어, 그렇구나. 예, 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